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가수 마리아가 국내 유명 체육용품 브랜드 베이직하우스와의 대형 광고 계약을 체결하면서 한국과 전 세계를 강타한 충격적인 소식이 퍼지고 있다. 마리아는 외국인 가수로서 이미 한국 음악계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지만 이번 계약 소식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뉴스다. 수많은 팬과 업계 관계자들은 그녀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완벽한 한국어 발음, 그리고 놀라운 트로트 해석력에 감탄하며 진정한 트로트 여왕이라고 입을 모았다. 그러나 이번 베이직하우스와의 계약 소식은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대박 사건으로 마리아가 이제 음악계를 넘어 패션계까지 장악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한층 더 키우고 있다. 마리아는 베이직하우스의 운동화와 스포츠웨어 컬렉션의 새로운 얼굴로 발탁되었으며 그 수익은 단순한 금액을 넘어선 차원에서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이번 계약을 통해 마리아는 단순히 가수가 아닌 광고계의 대세로 자리매김할 예정이며 그녀의 건강하고 활기찬 이미지는 젊은 소비자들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된다. 베이직하우스 측은 이번 계약이 브랜드의 젊고 활동적인 이미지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마리아와 함께 글로벌 시장 진출까지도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다. 특히 마리아의 긍정적이고 활기찬 이미지가 베이직하우스의 철학과 완벽하게 일치한다고 전했다. 그야말로 환상적인 조합이 아닐 수 없다. 마리아는 이번 계약 소식에 대해 한국에서 이렇게 큰 기회를 얻게 되어 너무나 감사드린다. 베이직하우스와의 협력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 싶다 며 감격스러운 소감을 밝혔다. 그녀는 또한 이번 계약이 자신의 음악 활동과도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을 것이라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서 마리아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다방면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멀티 엔터테이너로 발돋움할 준비를 마친 셈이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베이직하우스와의 계약을 통해 마리아의 광고 수익이 공개되자마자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며 연일 화제가 되고 있다. 업계에서는 그녀가 이번 계약을 통해 얻게 될 수익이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으며 실제로 그 금액은 광고 모델로서의 역대급 수익을 기록할 것이라는 추측이 끊이지 않고 있다. 마리아가 이렇게나 대단한 수익을 올리다니 믿을 수 없다 는 반응부터 광고계의 새로운 퀸이 탄생했다 는 평가까지. 그녀의 영향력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뛰어넘는 수준임을 여실히 증명하고 있다. 마리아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 우선 그녀의 뛰어난 한국어 실력을 빼놓을 수 없다.
코네티컷에서 태어난 그녀는 폴란드인 어머니와 독일인 아버지 사이에서 자라며 다문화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러한 배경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완벽에 가까운 한국어 발음으로 트로트 노래를 부르며 한국 정서를 섬세하게 표현해내는 특별한 능력을 보여준다. 마리아의 목소리를 들으면 외국인이라는 사실을 까맣게 잊을 정도로 그녀의 발음과 감정 표현은 그야말로 한국인의 그것과 같다. 이러한 이유로 마리아는 트로트 팬들에게는 물론 전 세대에 걸쳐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다. 게다가 마리아의 트로트 해석력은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한국 전통음악의 깊은 정서를 이해하고 그것을 자신만의 색깔로 재해석하는 능력이 있다. 이는 단순히 트로트 곡을 멜로디에 맞춰 부르는 외국인 가수와는 차원이 다른 수준이다. 마리아는 트로트의 본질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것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승화시키는 그야말로 진정한 음악 예술가라고 할 수 있다. 마리아는 한국 음악계에서 활동하는 동안 수많은 TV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그녀만의 입지를 다져왔다. 특히 2021년 내일은 미스트롯 2에 참가하면서 그녀의 인기는 하늘을 찔렀다. 외국인 최초로 준결승에 진출하는 성과를 이루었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계의 신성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다. 당시에도 마리아의 완벽한 한국어 실력과 감동적인 무대 매너는 팬들과 심사위원들을 놀라게 했다. 그녀의 무대를 지켜본 수많은 시청자들은 진짜 외국인이 맞나? 한국인보다 더 한국인의 감성을 이해하는 것 같다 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마리아의 이러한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그녀는 이미 미국과 한국을 오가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고 그 과정에서 얻은 경험이 오늘날 그녀를 만들어낸 것이다. 그녀는 학창시절부터 한국 문화에 깊은 관심을 가졌으며 그 열정은 음악 활동에 고스란히 녹아들었다. 직접 한글을 독학하며 한국어를 익히고 이를 바탕으로 한국 트로트를 배운다는 마리아의 이야기는 그야말로 노력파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마리아가 베이직하우스와의 계약을 통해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지 주목하게 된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그녀는 이미 정상의 자리에 올라섰고 이제는 광고계에서도 퀸으로 등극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다. 마리아는 단순한 외국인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스타로 자리매김할 잠재력을 갖추고 있다. 그야말로 그녀의 음악적 도전과 활동은 이제 막 시작된 셈이다. 마리아는 이번 베이직하우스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스포츠웨어 브랜드의 새로운 얼굴로 활동할 예정이다. 그녀의 젊고 활기찬 이미지는 베이직하우스의 운동화와 다양한 스포츠웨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특히 젊은 소비자들에게 강력한 매력을 어필할 것으로 보인다. 마리아는 이번 계약을 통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만의 긍정적이고 역동적인 이미지를 전달할 계획이며 이로 인해 베이직하우스의 브랜드 인지도도 함께 상승할 것으로 기대된다. 마리아는 이번 계약이 단순한 상업적 활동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음악적 활동과도 깊은 연관성을 갖고 있음을 강조했다. 그녀는 음악은 나의 모든 것이다. 내가 어떤 무대에 서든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싶다 라고 말하며 앞으로의 계획에 대한 포부를 밝혔다. 마리아의 말처럼 이번 광고 계약은 그녀의 음악 활동과 시너지를 발휘할 것으로 기대되며 그녀의 활동 영역은 더욱 넓어질 전망이다. 마리아의 광고 모델 발탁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보였다. 특히 미국과 일본 등지에서는 마리아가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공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기회로 평가하고 있다. 한 외신은 마리아는 단순한 한국 음악계의 스타가 아닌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며 그녀의 행보에 주목하고 있다. 이처럼 마리아는 단순한 외국인 트로트 가수가 아닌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할 준비를 마쳤다. 그녀의 음악적 열정과 재능, 그리고 긍정적인 이미지는 앞으로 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충격적인 콘텐츠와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저희 채널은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폭발적인 응원 덕분에 믿을 수 없을 만큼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격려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놀라운 콘텐츠로 찾아뵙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피드백과 제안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댓글로 보고 싶은 주제나 개선할 점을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항상 즐겁고 밝기를 바랍니다.